미니쓰리 프로가 파리 상공을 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프랑스 파리에 있는 에펠탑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에펠탑은 세계 최대의 관광지로 연간 약 칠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찾는 세계적인 관광 명소이지요. 이 웅장한 에펠탑을 드론으로 퀵샷을 찍는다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몇 가지 퀵샷 영상을 가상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것은 약 십 년 전에 현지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행을 다니면 남는 것은 사진밖에 없다고 하던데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에펠탑 사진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이것은 에펠탑 전망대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장면이죠. 이 층 전망대에 올라가는 방법은 엘리베이터와 계단 두 가지가 있는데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최고층인 삼 층 전망대까지 가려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합니다. 이 층 전망대까지 올라가는 계단 수는 칠백 개가 넘어요. 그러므로 체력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타셔야 할 거예요. 이 층 전망대에 써본 파리 시내 전경입니다. 파리 시내에는 높은 산이 없어서 에펠탑 전망대에서는 시내 전체 전경을 볼 수 있죠. 에펠탑을 방문하면 꼭 전망대에 올라가서 파리 시내를 한번 둘러보세요. 이제 구경을 다 했으니 이젠 내려가야겠죠? 에펠탑이 세워지게 된 배경은 프랑스 제삼 공화국 정부가 프랑스 혁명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파리 만국 박람회를 개최하기로 하면서 시작이 되죠. 프랑스 정부는 박람회 기념물을 제작하여 관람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자 여러 아이디어를 공모한 끝에 에펠탑이 선정되어 탄생하게 된 거죠. 에펠탑의 높이는 라디오 안테나를 포함하여 삼백삼십 미터라고 합니다. 파리의 상징물인 에펠탑을 드론으로 몇 가지 퀵샷을 가상으로 촬영해보죠. 실제로 드론이 촬영한 것처럼 영상을 제작할 수 있어요. 먼저 드로니입니다. 이러한 드로니 영상처럼 에펠탑도 드론이 촬영이 가능하죠. 드론이 뒤로 후진 상승하면서 촬영하는 기법이지요. 에펠탑 주변 전경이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평소에는 파리 상공의 비행기들이 정신없이 날아다니는데 오늘은 미니쓰리 프로가 비행한다고 하니까 한 대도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로켓입니다. 드론이 상승하면서 피사체를 아래로 보는 장면이죠. 에펠탑을 위에서 내려다보면 어떨까요? 점점 수직으로 카메라를 조정하면서 드론이 상승 비행하면 이렇게 멋진 로켓 퀵샷을 촬영할 수 있죠. 아주 멋지네요.
이번에는 서클입니다. 피사체를 중심에 두고 회전하는 것이지요. 서클 비행은 두 가지로 가상으로 비행해 보았습니다. 에펠탑 가까운 곳의 전경과 먼 곳의 전경을 같이 한번 보시죠. 에펠탑 주변에는 고층 빌딩이 없는 것이 특징이지요. 그러다 보니 에펠탑 전망대에서는 파리 시내의 전경을 마음껏 볼 수 있죠. 지상에서 보면 웅장한 모습이 하늘에서는 조그만 구조물처럼 보입니다. 이번에는 원거리에서 피사체로 가까이 회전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에펠탑을 멀리 두고 점점 회전하면서 피사체에 가까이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파리 시내에서 에펠탑이 어디 있는지 찾아가는 모습이죠. 헬릭스와 비행 방식은 비슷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미니 쓰리 프로와 구글 어스를 이용하여 가상으로 에펠탑 퀵샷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구글 어스를 이용하여 세계 여러 곳을 방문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